참 귀한 아이들, 오늘은 참으로 복된 날입니다.
그만 경배해 주십시오. 예, 우리 내일 우리 거룩한 날 예배 대표자로 만나시.
여러분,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우리 성명교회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. 왜냐하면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린 세대를 우리가 키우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실버 세대를 행복하게 되는 교회입니다. 우리 성명교회를 통해서 예수님 만나 죄 용서 받으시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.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세계가 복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